보이는데 패잔병 같습니다. 패잔병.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개선장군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이미 이겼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사실은 원래 연설 계획이 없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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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 태, 태극기와 성조기가 이렇게 나란히 놓이게 되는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제가 연설을 하게 됐습니다. 저 다른 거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까 일부 연사들께서 어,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북한을 손볼 것이다. 북한을 넘어서 중국을 손볼 것이고 당연히 꼬봉인 문재인도 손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출범 이 과정을 저 겪으면서 우리는 우리나라의 법치주의가 정말 완전히 무너졌구나 하는 걸 전 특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번에 미국이 중국, 북한, 문재인 다 손보게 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법치주의의 이름으로 손보는 겁니다. 만약에 트럼프 행정부가 북폭을 한다면 그 또한 법을 집행하는 수단입니다. 만약에 트럼프 행정부가 북폭을 한다면 만약에 그 또한 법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것입니다. 중국에 대한 저 무역 전쟁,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 그리고 또 문재인 정권에 대한 압박, 이 모든 것도 법의 지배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여러분 놀라실 테지만 미국은 자국을 방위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심지어 미국 헌법에는 형법이 아닙니다. 형, 헌법에 내란죄를 처벌한다는 규정이 헌법에 들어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이라는 국가 자체의 존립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미국, 미국의 존립을 위협하는 세력이 나타나면 미국은 더 이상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무역전쟁과 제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육일이 그 회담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미국과 북한은 현재까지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수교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직접 공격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유월 십이일 싱가포르에 가서 중대한 약속을 했습니다. 바로 뭐냐면 그 비핵화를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럼 그것이 일종의 계약이 되는 겁니다.
그럼 미국 입장에서 법치주의를 굉장히 강조하는 미국 입장에서는 계약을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지키지 않았을 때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지키는 것과 같은 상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바로 그게 중국에 대한 무역전쟁, 북한에 대한 경제제재, 그리고 앞으로 있을지도 모르는 북폭, regime change, 바로 이겁니다. 이건 바로 미국의 법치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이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미국은 그것을 통해서 이미 무너져 내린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다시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미국과 손잡고 우리 대한애국당이 대한민국의 법치를 재건하는 역사적 책무를 다해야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